그리고 다시 오늘 여기에서 알게 된 친구가 알려줬는데 숲속에서 반야를 할 수 있다고 한다. 그래서 오늘은 그곳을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.
나무 집도 통나무로 돼 있고, 과연 이 반야는 내부는 어떻게 돼 있을지. 아, 여기가 이제 반야 사우나. 와! 어우, 진짜 뜨겁다. 어, 여기는 접시도 있고 컵도 있고 취사도구도 있고 먹을 걸 먹을 수 있는 부엌 같은 곳인가 봐요. 와, 어우, 진짜 뜨거운데요. 아. 이번 반야도 사우나 했다가 또 냉탕으로 바로. 아, 차가워. 아, 들어왔습니다. 아, 진짜 냉탕이네요, 냉탕.
자작나무 잎은 잠시 담궈서 물을 잘 먹게 두었다가 꺼내서 이렇게 마사지.
온도가 더 뜨거워서 그런진 몰라도 어제보다 더 시원해요, 치는 게. 음.
차갑게 또 뜨겁게. 이번에는 바깥에서 숲속 공기 마시며 차갑게. 아, 좋다. 공기도 좋네.
처음에 왔을 때는 엄청 뜨겁고 엄청 차가웠는데 점점 하면 할수록 덜 뜨겁고 덜 차가워요. 네, 온몸에 혈액순환이 잘 되는 기분도 들고 숲 한가운데에서 자연 속에 있는 것 같고 좋아요.
역시 반야 후에는 시원한 맥주가 딱이지.
이렇게 반야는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이 돼 있어요. 오늘은 이렇게 맥주를 마셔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안주로는 얄론카 초콜릿이 되겠습니다. 이 발티카 맥주는 영 번부터 구 번까지 있다고 해서 영 번이 될수록 알코올이 없고 구 번이 될수록 알코올이 높은 맥주라고 해요. 영 번, 알코올이 없는 맥주인데 이 영 번 맥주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 맥주는 딸 때가 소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음료수인데요. 같은 브랜드의 칠 번 맥주. 강렬하고 담백한 맥주라고. 이게 좀 기대가 돼요. 자테스키 구스. 따는 소리는 세 개 중에 베스트네요. <laughs> 오, 앞서 마셨던 두 개 맥주보다 뒷맛이 진해요. 이제 맥주를 먹었으니까 알룡카 초콜릿을 안주로 한번. 음, 초콜릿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. 맛있다.
다음 이야기. 블라디보스톡 어디까지 가봤니? 블라디보스톡에서 꼭 가봐야 하는 대표 관광지를 보고 왔어요. 나? 여행지에서 하루 더 사는 남자.